드디어 안개가 걷혔네요. 어제 바다는 다 봤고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내 생각에 있는 게 물회 아니면 뭐 그 쌈밥 정식 같은 거.
음. 따뜻한 국물 이런 거 좀 땡기긴 한다. 쌈밥 정식에 국물 주지 않겠어?
좋지. 쌈밥 정식 먹으러 갈까? 뭔가 땡기지 않아?
나 지금 좀 땡기는데?
가자. 솔직히 이런 바닷가 이런 데 오면은 대부분 이러겠지만 호객행위 하는 게 너무 지칩니다.
어.
호객도 호객인데 부담을 주는 호객 같은 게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웬만해서는 한 집에서는 안 먹는 편. 아, 온다.
안 보이는데?
안녕히 계세요. 고목정 갈래? 아니면은
좀 더 사람 많아 보이는 데로 가자.
맛이 보장된대?
그렇지. 사실 쌈밥으로 실패하기가 쉽지가 않거든.
솔직히 인정. 나 리뷰 좀 보자.
어,
여기 지금 리뷰 찾아보니까 고목정 쌈밥은 758개 리뷰, 미송 쌈정식은 645개.
어, 어, 어.
어디 갈래?
우리는 좀 마이너하니까 리뷰 적은 데로 가자.
약간 체험담 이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송쌈 가?
그래.
뭔가 난 이름적으로 미송이 땡기긴 해. 안녕하세요. 두 명이에요. 해장하기 위해서 은근히 쌈밥이 진짜 좋아.
너 쌈밥으로 해장 안 해봤지?
생각해봐. 입안에 푸짐한 느낌으로 약간 그 마음까지 힐링되는 느낌은 쌈밥밖에 없단 말이야.
마지막으로 쌈밥 먹은 게 언젠데?
2년 전인가? 일단 쌈부터.
어, 형 이거 큰 거 하나 먹어봐. 됐다, 일단.
가자. 와, 진짜 한상이다, 한상.
Sometimes it burns, sometimes it hurts. When you say my name,
예. 잘 먹겠습니다.
장난 아니다.
이렇게 다 덜어내고 이 상태에서 누룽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와, 너무 건강해 보여. 이것도 리필이 된다고?
음.
아, 너무 장난 아닌데?
어때? 맛있어?
맛있다 이거.
이거? 향 안 강해?
아, 근데 조금만 넣어서 먹어봐. 오히려 입맛에 돌아본 느낌?
너무 강하다. 나는 저런 거 잘 못 먹어.
너 고수 못 먹지?
굳이 빼달라고 하진 않는데
굳이 그래, 고수의 참맛을 느낄 수 있으면 된다.
고수 안 먹어봤지?
고수 잘 먹어?
확실해?
응. 고수 오히려 넣어달라고 할 것 같거든.
다 믿지 마세요, 여러분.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진짜야, 진짜.
음.
내가 진짜 음식을 잘 안 가린 것 같긴 해.
Here with me and not where he might be.
야, 진짜 밑반찬이 맛있네. 난 이거 나물 맛있다, 진짜. 고기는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근데 이런 게 히든 피스일 수 있어. 이런 게 맛있을 수 있다. 이게 히든 피스야. 확실히 전복이랑 조개는 좀 다르긴 하다.
뭐가 달라?
비릿함이 없고 살의 쫄깃함이라 싱글싱글함.
괜히 더 비싼 게 아니야.
남자의 몸이 좋다고 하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기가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이 고기들을 이렇게 넣고 양파도 좀 넣고 이 나물 같은 거를 좀 이렇게 넣으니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나물 같은 거 이렇게 넣고 고사리 이렇게 넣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이 나물이 향이 좀 있는데 이 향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 진짜 향긋한 게 쌈의 모든 맛과 어우러지면서 상당히 괜찮은 느낌. 맛있습니다. 와, 좋다. 괜히 한식이 맛있는 게 아니야. 괜히 인기가 있는 게 아니라고. 외국에서는 이렇게 먹으면 약간 돈 나올 거에 걱정하잖아.
음.
디시 하나당 이렇게 파니까.
그리고 원모를 올릴 거야. 들어갈까? 이거?
들어가지.
그렇지. 스트레스 받아.
어.
왜 여태까지 쌈을 안 먹었지? 너무 맛있는데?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에 나물을 넣고 된장. 이 된장이 맛있어, 솔직히. 한국엔 된장이 필요해. 된장찌개에 국물 살짝 이렇게 뿌려주고 이거 섞어가지고
재밌네.
나물쌈 비빔밥 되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이렇게
먹어야지.
막합하겠습니다. Thank you. 이제 이게 있지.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자, 개봉박두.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솔직히 이거 이렇게 숟가락 한번 이렇게 긁어주면은 딱 숭늉. 이걸 맛있게 먹으려면은 숭늉은 솔직히 딱 한 숟가락 뜬 다음에 이 김치를 하나 얹어가지고 먹으면은 훨씬 맛있다.
뜨거울 텐데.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뜨거운 게 아니라.
뜨겁게 해. 약간 눈물 고인 거 알지? 뜨거울수록 우는 남자. 야, 많이 뜨겁네. 이렇게 뜨거운 여름일 때 뜨거운 숭늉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이열치열.
그치? 할 말이 없네. 마음까지 따뜻해진다. 근데 이거 딱 먹고 나가면은 안 덥다.
그럼 아이스크림 먹지 마.
아이스크림 맛있으니까 먹는 거지. 내무를 같이 얹어서 이것도 양파도 얹어서. 진짜 좋다. 서울 아니고 배부르고 날씨 좋고.
다시 서울까지 가야 하고.
아무튼 쌈밥 정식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불러 죽겠네요.
배부르고 맛있는 거 맛있는 가자.
수수하고 맛있게 잘 먹었다. 조금만 일상에서 벗어나면 행복해지는 것 같아. 곧 우리의 여행이 끝나는데 어떻게 생각해?
이 정도면 힐링하지 않았을까?
충분했다고 봐.
그리고 형이랑도 이 정도 붙어 있었으면 됐어. 따로 따로 지내자 이제.
떨어질 때가 됐지? 어, 정겹지.
If I jump, I will fall, guaranteed. 20 seconds later, I did. And I'm going down, and I'm going down, and I'm going down again. Yeah.